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봄입니다. 그래서 벌써 필드에 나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필드 나가서 good shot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필드 나가서 처음 올해 첫 라운드가 라운딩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면 그런 왠지 올 한 해 안 될까봐 그렇게 걱정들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안 맞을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겨울 동안 얼마나 노력했는가와 또 노력을 했는데도 잔디 자체가 아직도 이렇게 좀 빳빳하게 올라오지 않고 숨이 죽어 있기 때문에 쉽진 않습니다. 그럼 오늘 만약에 못 쳤다면 그걸 얼른 그거를 이제 다시 잘 쳐야 되잖아요. 그런 기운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조금 어떻게 하면 그걸 극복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해볼게요. 선수들도 봄에 안 맞았다가 여름쯤 되면은 잘 맞거나 아니면 봄에 잘 맞았는데 여름에 안 맞고 그럽니다. 그게 참 세상 그렇게 마음처럼 되지 않아요, 골프가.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렇게 숨이 죽어 있는 데서 공이 잘 안 맞았다고 치면 분명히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모두 다 나열하기에는 너무 많죠, 원인이. 근데 제가 몇 가지만 설명해 드리자면 뒷땅의 원인은 topping에 있고 topping의 원인은 뒷땅에 있고 그 다음에 왼쪽 가는 원인은 오른쪽에 있고 오른쪽 가는 원인은 왼쪽에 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예전에도 앞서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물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린이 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공이 대부분 길면 왼쪽으로 길게 마련이고 대부분 짧으면 오른쪽으로 짧게 마련입니다. 퍼팅도 그래요. 퍼팅도 긴 거 보면 왼쪽으로 길고 많이, 그 다음에 짧을 때 보면 오른쪽으로 많이 짧은데, 그 이유는 안 갈까봐 조금 더 힘을 줘가지고 빡 엎어 맞으면서 다쳐 맞으면서 왼쪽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넘어갈까봐 갔다가 끝까지 안 치고 이렇게 빼면은 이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저거는 이제 조금 제외하고, 나는 분명히 오른쪽을 무서워한 적이 없는데 왼쪽으로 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렇지 않을 거예요. 아마 뭐냐면 왼쪽이 위험해요. 그쵸? 그럼 왼쪽을 무서워하잖아요. 그럼 백스윙 했어요. 그리고 내려오는데 왼쪽을 무서울까봐 밖으로 밉니다. 그러면 푸시가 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게 오른쪽으로 가서 푸시가 날 것 같아서 얘가 이렇게 뒤로 쳐지면 여기서 이렇게 맞으면 오히려 더 고꾸라지는 왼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은 왼쪽에 있는 게 아니었던 거죠. 왼쪽이 무서워서 이랬던 게 원인이다? 그렇지 않아요. 결과적으로 마지막에는 오른쪽이 무서워서 돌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이 무서우면 또 오른쪽으로 밀게 되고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뒷땅 같은 경우는 여기서 topping 칠까봐 콱 주워박아서 뒷땅 맞고, 그 다음에 뒷땅 맞을까봐 또 걷어 올려가지고 topping을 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원인은 그 반대쪽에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간단해지지 않냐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레슐랭이라는 방송을 하는데 거기에 나왔던 그 아주 그 조회수도 잘 나오고 잘 가르치는 레슨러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제 겐지골프라는 친구가 나왔는데, 저도 물론 생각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런 걸 알고 있어도 제가 표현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저 단지 뒷땅이 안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 어깨가 높이 있으면은 뒷땅이 안 나온다, 절대 안 나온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른팔이 이렇게 펴지면서 뒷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른팔 길이를 짧게 가지 않고 그냥 펴 있는 상태로, 이렇게 펴 있는 상태로 하면은 뒷땅 맞을 일이 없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저는 그냥 듣자마자 되게 좋은 방식이다, 저런 방식도 있네라고 제가 생각을 했죠. 그래서 훌륭한 레슨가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많습니다. 외국에 잘 가르치는 선생들 경험 많고 그렇게 우리보다 앞서 있는 것 같지만 우리나라도 굉장히 훌륭한 선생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뒷땅을 안 칠 수 있는 방법이 오른쪽 어깨가 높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오른쪽 어깨가 높으면 뒷땅이 안 맞겠죠. 아무래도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면 뒷땅이 맞는 거잖아요. 가령 제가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면 연습도 안 하고 여기서 뒷땅 칠 확률이 높은데, 제가 오른쪽 어깨가 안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그냥 이 높은 데서 그냥 여기 풀려 맞더라도 이 높은 데서 치겠다는 거예요. 이 공만 딱 맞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가 높으려면 또 어떤 방식이 있냐면 왼쪽으로 조금 기울어져도 오른쪽 어깨가 높을 수 있죠. 그렇죠? 근데 대부분은 어떻게 합니까? 어깨로 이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공 치면서 휙 이렇게 해가지고 뒷땅들을 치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뒷땅을 안 치는 거 하나로 탑핑까지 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샷은 어떨까요? 샷도 어느 한쪽으로만 가게 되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약간 슬라이스가 난다? 아니면 약간 훅이 난다? 그래도 일관성이 있다면은 그러면 공 치는데 지장은 없거든요. 근데 훅을 고치려고 하다가 오른쪽으로도 나가고 또 슬라이스를 고치려고 그러다가 왼쪽으로도 나가고 이런 일 있잖아요. 그렇다면 올해 2024년도 골프는 조금 한쪽으로 약간 조금 치우쳐지게 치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물론 근본적인 원인을 고치는 게 좋죠. 가령 제가 그 훅이 나는 원인과 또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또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훅을 고칠 수 있는 것도 설명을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리긴 했는데요. 여기다 조금 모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채가 이 뒤에서 내려오면 훅이 나는 거고요. 이게 채가 앞에서 내려오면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대로 여기서 한 대로 이쪽에서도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쳐져 내려온 사람은요. 네? 쳐져 내려온 사람은 여기서 또 반대로 또 이렇게 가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 쳐져 내려온 사람도 이렇게 돌아가게 마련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엎어 내려온 사람은요, 왼쪽 갈까봐 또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는 얘가 또 채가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판화처럼 이쪽에서 한 대로 이쪽에서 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단 훅이 나는 원인이 이게 뒤로 가고 그 다음에 채가 슬라이스 나는 건 앞으로 간다고 해도 먼저 점검해 보셔야 되는 건 내 그립이 어떤 걸 한번 점검해 보자고요. 내 그립이 굉장히 이렇게 스트롱 그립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맥없이 여성분들인데 양쪽에 장갑 끼고 자꾸서 열심히 치는데 거리 안 나가시는 분들 보면은 굉장히 위크 그립을 잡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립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여기서 그립에 대해서 조금 약간 아주 짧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앞에서 봤을 때 그립을 잡았을 때 이게 그립을 잡잖아요. 잡은 상태에서 왼손이 어디 있느냐, 왼손 엄지가 어디 있느냐를 봤을 때 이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를 훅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열로 가면 안 돼요. 이것도 웬만하면 이 왼쪽 이 검지 쪽으로 조금 붙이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돌아가 있고 얘만 넘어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요거는 조금 가까이 해라. 가까이 해놓고 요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오른손은 이렇게 잡았을 때 오른손 생명선이 왼손 엄지를 조금 덮는 기분이 좋습니다. 밑에서부터 너무 말아쥐어 가지고 잡지 마시고요. 또 이렇게 잡아도 훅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요거는 왼손 엄지손가락을 오른손 생명선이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잘 잡자. 그 다음에 손가락마다 이렇게 잡아보면 좀 힘 받는 손가락이 있거든요. 가운데나 아니면 네 번째 손가락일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네 번째 손가락이 좀 힘이 받거든요. 그런데 공 칠 때 검지나 뭐 중지나 아니면 엄지 쪽에 힘 잘 안 줍니다. 네 번째 저는 좀 잘 잡는 편이에요. 왜냐면 얘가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싫어해가지고 제일 안 하고 싶은 동작이 이게 나가면서 치는 건데, 근데 저도 모르게 이게 나가는 거예요. 뭐냐면 올라가서 백스윙에서 이렇게 오다가 여긴가에서 뭐가 불편해가지고 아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좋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타이거 우즈랑 타이거 우즈 아들이 나와가지고 공을 치는데 한 300야드 정도 되는데 찰리 우즈가 드라이버 치는데 one on을 치겠다고 탁 아주 그냥 비장한 각오로 서가지고 셋업 해가지고 치는데 어린 나이인데다가 힘이 아직 부족하니까 타이거도 그랬으니까 혹시 이렇게 될래나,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돼지꼬리가 나면서 왼쪽으로 훅이 나면서 미스샷을 할 텐데, 그럼 봤는데 어떻게 가르쳤겠습니까 타이거가. 글쎄 찰리 우즈 스윙이 여기서요 허리가 이렇게 가더라고요. 얘가 조금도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나빴던 거를 찰리 우즈는 절대로 못하게 했겠죠. 아, 그러니까 그냥 똑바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를 이제 훅이 나는 원인 중에 이게 나가서 훅이 많이 나니까 이걸 안 나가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의지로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공 맞을 때 이 뒤에 있어도 이렇게 이 골반이 뒤, 오른쪽 골반이 뒤쪽에 있다고 해도 그래도 허리가 돕니다, 분명히. 이게 이렇게 무릎이 나가면서 배치기처럼 나가면서 척추각이 쓰는 게 정말 안 좋다는 거죠. 그거는 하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의 유형이 어떠냐면 백스윙 타면서 잠깐 멈춥니다. 잠깐 멈춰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순발력을 쓰면서 일어나게 마련이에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게 어우러지고 연계가 됐으면 좋겠다. 가고 있는데 내리면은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채가 앞쪽으로 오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당기면서 슬라이스가 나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냥 연습장에서 보기 흉하지 않아요. 보기 흉하지 않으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채가 이쪽으로 돌잖아요. 오른쪽으로 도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뭐 여기서 보면은 오른쪽으로 돌고 여기서 보면 왼쪽으로 돌지만 오른쪽 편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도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멈추시고 힘을 좀 빼고, 이러면 팔에 힘도 많이 빠지니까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쳐볼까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백스윙에서 하나, 둘, 셋. 아주 잘 맞았지만 어쨌든 이 연습을 하시면 아무래도 채가 좀 더 뒤에서 내려올 수 있어서 슬라이스는 굉장히 많이 고쳐질 것이다. 그 다음에 턱도 공 맞는 순간에 약간 오른쪽으로 해주면 바깥쪽으로 채를 휘두를 수 있는데 큰 도움을 준다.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훅이 얘 안 나가는 것도 있지만 오른팔의 역할이 백스윙에서 보세요. 제가 이거를 일로 밀어볼게요. 이렇게 밀죠. 근데 미는데 제가 안 밀려야 돼요. 이게 빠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안 밀리려고, 이게 오른팔의 역할이에요. 오른팔은 이게 안 밀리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버텨주잖아요. 앞쪽으로 조금 버텨주는 겁니다. 백스윙 했는데도 좀 앞쪽으로 버텨주는 거죠. 이러면은 확실히 훅 안 납니다. 훅 안 납니다. 훅이 안 날 수 있는 방법도 너무 많고 슬라이스가 안 날 수 있는 방법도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슬라이스를 고치고 싶어서 스트레스 받고 훅 때문에 무서워가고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훅이 안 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은데 왜 훅에 대해서 걱정을 해요? 당장 필드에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시합 중에 훅 날까 봐 무서워하고 그러는데 난 이렇게 하면 훅이 절대 안 난다라는 거 하나씩 갖고 있어야죠. 당연히 선수들은 그래야죠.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 하나씩만 갖고 계셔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훅이 난다, 슬라이스 난다, 그거는 나중에 연습장에서 고칠 일이지 필드에서 고치려고 그러지는 마세요. 필드에서는 일관성 있게 치면, 왜 예전에 관광볼이라고 해서 왼쪽부터 돌아 들어오는 공 치면서도 잘 치는 분들이 있었잖아요.
분명히 효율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골프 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가지고 뭐 이거 이저거 해보려고 그러는 필드라면 충분히 연습장에서 연마를 하신 후에 그걸 가지고 가서 되나 안 되나를 테스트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공이 바로 가는 거는 확신해서 오는 거거든요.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는 언제나 공 치기 전에 두려움이 너무 많으면 그걸 떨궈내려고 조금 노력을 하시고 딴 생각도 하시고 그 다음에 잘 갈 거야 라는 좀 좋은 생각을 하시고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를 레슨 영상을 올렸지만 거기에 뭐 도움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불필요하신 것도 있을 수 있지만, 혹시나 제가 앞으로도 이것저것 많이 올리겠지만 그래도 나는 이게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들, 생각하시는 것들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올리는데요. 근데 대부분 지금까지 그렇게 올려주신 것들이 예전에 다 올려놓은 영상인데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훅에 대한 거다 그러면 훅에 대한 거 좀 해주세요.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은 그걸 안 보셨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훅 잡는 방법하고 제가 A인데 또 B, C, D 여러 프로들이 또 훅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씩 좀 생각 차이도 있고 방법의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고 좋은 걸 골라서 하시면 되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혹시라도 골프가 지금 잘 안 됐다면 그러면은 아직 이제 시작이니까 그래서 연습장에서 조금 연습하고 필드 가가지고 처음에 그 굴욕에서 좀 벗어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댓글을 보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